웃어른, 윗어른 어떤 게 맞을까요? 이 웃, 윗, 그리고 위까지 이 세 가지를 같이 구분하는 방법 같이 알아볼게요. 웃과 윗 구분하기 위해서 칠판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웃, 윗. 먼저 이 웃을 살펴보면요. 이 웃은 위를 뜻하는 접두사입니다. 어, 선생님 접두사가 뭐죠? 라고 묻는다면요. 이 접두사는요, 접사 중에 하나예요. 이 접사 중에서도 두라는 게 붙어서 앞에 붙는 접사입니다. 이 접사는요, 어근, 중심적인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에 붙어서 이 중심적인 의미의 뜻을 더 더해주는 것을 접사라고 합니다. 즉, 이 웃은 위의 의미를 더 앞에서 더해주는 접두사라는 거죠. 이 웃은요, 이런 경우에 쓰입니다. 중요하니까 지금 빨간 펜을 들었습니다. 네. 위와 아래 대립이, 즉 구분이 없는 명사 앞에서 웃이 쓰이죠. 예를 들어 볼게요. 웃돈 이런 게 있습니다. 아랫돈이라는 건 없어. 그러니까 웃을 써서 웃돈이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선생님, 그러면요, 이 웃이 위아래 대립이 없을 때 쓴다라고 했으니까요. 이 윗은요, 함께 구분을 해보고자 한 이 윗은요, 위아래 대립이 있는 경우에 쓰이는가요? 라고 이렇게 물을 것 같아요. 아, 네, 아주 훌륭합니다. 네. 위아래, 위아래 대립이 없을 때는요, 웃을 쓰고요. 이 위아래 대립이 있는 경우에는 윗을 쓰게 되죠. 즉, 위와 아래가 구분할 수, 위와 아래가 구분이 될 때는요, 윗을 쓴다라는 겁니다. 음, 이 윗도 좀 예를 볼게요. 이 윗은 요런 게 있죠. 윗도리. 그쵸? 이 윗도리에 대립되는 아랫도리가 있어요. 즉, 그러니까 이 윗도리를 쓰는 겁니다. 아랫도리라는 게 있으니까 윗도리라고 윗을 쓴 겁니다. 또 이 윗의 예로 윗집이 있습니다. 윗집도 아랫집이라는 게 있죠. 그러니까 윗을 씁니다. 네.
그럼 이제 우리 처음에 가졌던 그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웃어른이 맞을까요? 윗어른이 맞을까요? 이 어른에 반대되는, 즉 아래 어른, 아랫어른이란 게 있나요? 없죠. 그쵸? 그러니까 이 웃어른, 윗어른 둘 중에 뭐가 맞냐면 바로 웃어른이 맞겠죠. 그래서 웃어른이라고 한다. 왜냐면 아랫어른이라는 그런 대립된 것이 없기 때문에 이 웃어른은 웃이라는 위를 뜻하는 접두사를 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음, 참고로 <laughs> 이제 잘 구분이 되시나요? 참고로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요. 이 웃은 접두사라 그랬어. 접사라 그랬죠. 이 접사는 어근과 붙어서 사용된다 그랬어요. 우리 접사와 어근이 붙어서 만들어지는 단어를 우리는 파생어라고 했죠. 즉, 이 웃과 함께 만들어지는 단어는요, 파생어라고 하고요. 선생님, 그러면 이 윗은 파생어가 아니에요? 네, 윗은 파생어가 아니, 아닙니다. 이 윗은요, 합성어예요. 즉, 어근과 접사의 결합이 아니라요, 어근끼리의 결합입니다. 즉, 중심적인 의미와 중심적인 의미끼리의 결합입니다. 이 윗도리 할 때 이 윗과 윗집 할 때 이 윗은요, 추, 의미를 더 추가해준다라기보다는요, 이 위와 도리가 합쳐진 말, 이 윗과 집이 합쳐진 그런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웃은, 웃을 사용하여서 만들어진 단어는 파생어, 윗을 사용해서 만들어지는 단어는 합성어라고까지 알 수 있겠죠. 참고로요, 네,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 어, 추가로 또 알아야 될 게 있어요. 참고로 위아래 대립이 있는 명사 앞인데 윗이 쓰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뭐예요? 왜 이렇게 어렵죠? 네, 막상 해보면 어렵잖아요. 뭐냐면요, 이 윗이 아니라 위가 쓰이는 경우입니다. 이 윗이 아니라 위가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. 즉, 이 위와 윗이라는 그런 명사긴 명사인데 이 윗과 달리 사이시옷, 시옷이 안 쓰이는 명사죠. 어떨 때 이런 경우가 쓰이냐면요, 이 앞에 있는, 뒤에 오는 그런 명사가 거센 소리나 된 소리 앞일 때는 이 위를 씁니다. 칸을 미리, <laughs> 어, 칸을 미리 좀 넓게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, 네. 그러면 여기다 예를 적어볼게요. 거센 소리, 된 소리 이런 경우에요. 어, 위층, 아래층. 어, 아래층이란 게 있으니까 위아래 대립이 있네? 그러니까 위층을 써야지 라고 위층이라고 적었어. 근데 그게 아니라요. 이 위층 할 때 이 뒤에 오는 이 치읓이 거센 소리이기 때문에 그냥 위층이라고 씁니다. 괜찮나요? 네. <laughs> 위층, 어, 네, 이렇게 쓰고요. 마찬가지로 위쪽. 위쪽이 아니라 위쪽이라고 씁니다. 왜냐하면요, 그 뒤에 오는 초성이 된소리죠. 네, 된소리이기 때문에 위쪽이라고 쓴다라는 거. 괜찮으신가요? 네. 오늘은 이 웃과 윗과 위 이 세 가지 구분하는 방법 같이 봤습니다. 이 웃은요, 위아래 대립이 없는 경우에 쓰이고요. 어, 일부 명사 앞에 쓰기 때문에 그렇게 그 수가 많지가 않아요. 웃옷, 위덜, 웃어른, 또 웃옷, 뭐 요런 등등이 있거든요. 음, 또 이 윗은 위아래 대립이 있는 명사 앞에 쓰입니다. 그래서 윗도리, 아랫도리 이렇게 대립이 있을 때는 윗, 윗집, 아랫집 이렇게 대립이 있을 때는 윗집. 어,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. 이 웃옷 말이에요. 이 웃옷은요, 윗옷, 윗옷, 아랫옷 이렇게 위아래 대립이 되는데요. 이거는 대립이 있으니까 윗옷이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이렇게 묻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. 네. 이, 네, 맞아요. 이 윗옷도 있습니다. 윗옷이란 것도 있어요. 그런데요, 이 윗옷과 웃옷은요, 좀 뜻이 달라요. 이 윗옷은 윗옷, 아랫옷 이렇게 위에 입는 옷, 아래에 입는 옷으로 나뉘어서 위에 입는 옷을 윗옷이라고 하고요. 이 웃옷은 가장 겉에 입은 그런 옷을 웃옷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웃옷, 윗옷 둘 다 쓰일 수 있지만 뜻은 좀 다르다라는 거 또 참고로 알아두면 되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위까지 같이 봤습니다. 이 위는요, 윗에 쓰일, 윗이 쓰일 법한 그런 말에, 즉 위아래 대립이 있는 명사 앞에서 쓰이긴 하지만 그 뒤에 붙는 말이 거센 소리, 된 소리로 시작될 때는 위를 쓴다라고 했습니다. 음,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웃, 윗, 위가 헷갈릴 때는 먼저 첫 번째로 위아래 대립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다. 그쵸? 그리고 위아래 대립이 있다라고 판단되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붙는 명사가 거센 소리, 된 소리로 혹은 시작되지 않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해준다. 로 우리 웃, 윗, 위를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웃, 윗, 위 구분하는 방법 같이 알아봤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또 이 웃, 윗, 위가 사용된 여러 단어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. 다음번 강의에서 더 유익하고 헷갈리는 맞춤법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